할렐루야. 우리 이제 오늘 연휴 마지막인데 수고하셨고요. 우리 오늘 말씀은 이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예수님 세례와 시험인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사 장 일 절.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려 광야로 가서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아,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오시죠. 어, 세례 요한의 세례는 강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의 모습은 그렇게 고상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 특별한 모습이었죠. 왜냐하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던 선지자 세례 요한. 그러나 그런 굉장히 이 독특한 모습이었지만 그 메시지만큼은 하나님 나라 메시지였죠. 그렇다 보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물로 세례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 생각해 보십시오. 이 물세례는 이 죄에 대한 회개의 세례잖아요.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구약에, 구약의 죄를 사하는 방법은 동물 제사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루살렘에 이 대제사장들이 엄청나게 이 뭡니까? 어, 많은 부를 착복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그들이 어, 성전에 어, 동물을 가지고 오면 그 동물을 탈락시켜요. 이 동물은 제물로서 적합하지 않으니 다른 동물을 가져와라 이래가지고 가져온 동물을 싼 값, 싼 값에 사줍니다. 사주면 비싼 거기에 준비된 동물을 다시 사게 해서 엄청나게 매매 수익을 얻고 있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면서 다 뒤엎어 버리셨잖아요. 그죠? 어, 어, 그렇게 동물 제사를 통하여 죄사함을 받는 구약 시대 아닙니까? 구약의 어떤 이 연결되는 시대인데, 세례요한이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베풀면서 죄사함을, 죄사함은 아니지만 물로 세례를 베풀면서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하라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회개는 돌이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왜 세례요한이 어, 이렇게 어찌 보면 이것은 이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는 행위로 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분명히 회개는 성전에 가서 해야 되잖아요. 속죄제를 드리고 속건제를 드리고. 그런데 요단강에서 물세례를 통하여 어, 이 씻어준단 말이에요. 이 행위가 왜 에, 지탄의 대상이 되지 않았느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이 예레미야 말씀에, 에스겔 말씀에 물로 씻어 깨끗이 한다는 그런 이 구절이 나와요. 그래서 이 성경에 물로 씻어 깨끗이 한다 하지 않았느냐? 이 구절이 있기 때문에 세례요한은 이 뭡니까? 어찌 보면 돌에 맞아 죽지 않았고요. 두 번째는 백성들이 엄청나게 따랐던 거예요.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성전은 이미 영적으로 도, 강도의 소굴이 돼버렸어요. 정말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 그냥 율법적인 회개를 하고 있었고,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도둑질하고 있었으니까 그들도 알죠. 얼마나 이 예루살렘이 타락했고 정치적으로 완전히 망했다는 거, 이 정치라는 걸 통해서 또 헤롯이 어, 에돔 사람 헤롯이 왕으로 되어 있고, 사실 더 이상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정말 희망이 없는 그 시대에 세례요한이 등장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요단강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세례는요, 죄인이 받는 겁니다. 세례는 죄를 씻는 의식이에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세례요한이 삼 장 십삼 절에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하니까 십사 절 요한이 말렸다는 거죠. 아닙니다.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알아봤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세례는 죄 있는 사람이 받는 건데 예수님 죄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 그럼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는가? 이 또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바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그 이 물세례의 사역, 이제는 뭡니까? 이 원래 여러분 이 할례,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할례가 세례로 바뀝니다. 세례로. 어, 할례는 여성은 못하죠. 이 남성만 할 수, 남성 본위적인 어떤 그 재료가 제도라고 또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세례로 바뀌는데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그 사역을 인정해 준다는 의미도 있고, 두 번째로 더 큰 의미는 바로 이 세례식이 대관식입니다. 대관식, 왕의 대관식. 바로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 세례식 때, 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님께서 비둘기처럼 내려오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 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셨잖아요. 그죠? 이 왕의 대관식이죠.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공식적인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그죠? 마치 구약의 왕에게 기름 붓는 것처럼 물세례를 받으신 것이고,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 어, 그래서 어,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인정했을 뿐 아니라 왕의 대관식이었다. 그때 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어, 물에서 올라오실 때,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셨잖아요. 그죠? 이게 침례거든, 침례. 그래서 침례교는 침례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우리 장로교는요, 이 물을 뿌리잖아요. 이 두 가지 다 가능해요. 이 물에 빠뜨려서 올리는 것도 되고 물을 뿌리는 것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우리 이제 이, 이 강조점이 좀 다릅니다. 침례교는 물에서 들어갔다 나옴으로 죽었다 살아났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칭의, 죽었다 살아남 중생을 강조한다면, 우리 장로교 물을 뿌리는 것은요, 성화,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도 계속 씻어야 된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으라고 한 것처럼 어, 그것을 강조하는 이 측면이 있지, 어, 이것으로 인하여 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침례교가 막 예수님께서도 침례 받으신데 왜 장로교에서 물을 뿌리냐, 뭐 그, 그것은 그렇게 중요한 의미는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셨고, 그리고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거죠. 바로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사역이다. 그래서 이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용어가 없지만 어, 사역은 삼위일체 사역이고, 이 삼위일체 핵심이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어, 지난주 수요 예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삼위일체 사역에서 핵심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단들은 삼위일체를 무너뜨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자신들의 교주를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프레임이죠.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구원 사역을 위하여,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구원 사역입니다. 구원 사역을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이제 세례를 받으셨는데, 그때 이 예수 그리스도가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님께서 비둘기처럼 임하셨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은 삼위일체 사역이다. 그리고 이, 어, 양태론적으로 이 물이 수증기가 되고 얼음 되는 게 아니라 세 분 다 각각 독립적인 분이시지만 또 하나이시다. 삼위일체는 또 다음에 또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지난주 수요일 하이델베르거 삼위일체라는 제목 여러분 유튜브에 보시면 됩니다. 정리를 잘 해놓았으니까요. 그래서 삼위일체 사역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십칠 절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러잖아요. 이것은요, 아들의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라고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이제 광야로 시험을 받으러 나가셨는데, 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던지셨다. 에크발로라고 되어 있어요. 집어 던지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심으로 마귀를 굴복시키게 되는 이 제이 아담으로 오셨어요. 제일 아담, 아담과 하와 할 때 그 아담은 마귀에게 미혹을 받아서 굴복됐어요. 그 하나님께 주신 그 엄청난 왕직, 제사장직, 선지자직을 그 선악과를 따먹고 마귀에게 미혹당함으로 그 권한을 마귀가 가져가 버렸어요. 그래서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이 땅을 다스리게 되었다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이 아담으로 오셔서 마귀의 허리를 꺾으시고 이 권, 권세를 예수님이 다시 가져오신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반드시 발로 밟으셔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시험인데, 마귀는 세 가지 시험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금식하시고 어, 주리셨을 때 시험했다. 여러분, 그래서 마귀는 지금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예수님께서 금식한 그 기회를 타서 예수님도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하나님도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우리는 그냥 바로 무너뜨리려고 하겠죠. 깨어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마귀와 맞짱 뜨면 우리 못 이겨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 속에 강해야 됩니다. 마귀는 세 가지를 시험합니다. 하나는 돌을 떡으로 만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뭡니까? 이 뛰어내려 봐라. 하나님께서 이 분명히 시편 말씀을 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이 어, 마귀는 어, 처음에는 이 돌을 떡으로 만들려고 해요. 이거는 뭡니까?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어, 노력 없이 헌신이 없이 그저 이 땅에서 돌을 떡으로 만들면 천국이 안 보입니다. 이 땅에서 영원히 살고자 하는 그 욕망들, 자기 영광, 그죠? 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뭐 하려고 그럽니까? 자기를 세우고 자기가 영원히 살겠다는 거 아니에요? 탐욕을 말하죠, 탐욕을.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래가지고 말씀을 통하여 딱 물리치니까, 이야, 마귀가 이제는 말씀을 가지고 또 시험을 들게 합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말씀을 가지고 우리 넘어뜨립니다. 이단들도 말씀 가지고 장난쳐요. 아담과 하와도 말씀을 가지고 넘어뜨렸어요. 마귀가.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절대로 먹지 말라 했는데 마귀가 살짝 마음을, 말, 말씀을 바꾸죠. 살짝 바꿔가지고, 예, 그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했는데 동산 모든 각종 나무를 먹지 말라 하더냐 이래가지고 전면 부정해가지고 섭섭한 마음을 심게 하고 죽, 반드시 죽으려 했는데 죽지 않는다 그랬고, 그래서 마귀가 이제 뭡니까? 시편 말씀을 가지고 와가지고 뛰어내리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께서 안 다치게 한다 하지 않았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어요. 이 시대 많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시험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오히려 요행을 바라고, 또 하나님의 말씀, 내가 주일 예배에 빠지면 뭐 무슨 일 있겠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시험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시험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시험하, 시험하여 보라는 것은 딱 한 구절 나오죠. 십일조. 그 당연히 드려야 되는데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물질이 너무 중요한 시대인 걸 아시고 어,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만큼은 양보하면 안 된다. 하나님 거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봐라. 제가 어, 이 지지난주에 설교 말씀, 또 이번 주 지난주 주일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에게 염려는요 정말 커요. 인간의 염려와 근심은 굉장히 강력한 마귀의 무기이기 때문에 우리를 넘어뜨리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는 늘 시험 가운데 노출되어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고 입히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시험하면 안 돼요. 그래서 세 번째로 이제 만국 산으로 어, 데려가요. 마태는 산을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이 나오죠. 누가는 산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평지 설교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 특히 마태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시내 산, 산을 중요시여서 마지막에 이 산을 어, 누가복음에도 예수님 시험 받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누가는 이, 이, 이 뛰어내리는 것을 제일 끝에 위치했다면 바로 이 마귀는 이, 이 마태는 이 마귀가 이 산으로 올라가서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는 것을 마지막에 배치해 놓고 있습니다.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걸 내게 주리라. 십 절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래서 어, 마지막 자기 영광을 건들죠. 그러니까 사실 이 세 가지 시험은 우리 인간이 늘 당하는 시험 아닙니까? 아담도 당했던 시험 아닙니까? 그죠? 자기 영광, 탐욕, 어, 그리고 뭡니까? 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시험하려고 하는 것들, 어, 이런 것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가지고 왜곡하는 그들에게, 이 마귀에게 정확한 말씀으로 이겼다. 여러분, 말씀에, 말씀은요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가지고 이겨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좀 길게 보았는데요. 어, 바로 예수님께서 시험 이, 이 받으셨고 세례 받으신 사건을 보았는데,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것은 왕의 대관식이었다. 이걸 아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삼위일체적인 사역이다. 구속 사역이. 이, 그래서 이 삼위일체라는 용어는 없지만 이것만 보더라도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이 협동 사역이 바로 이 창조, 구원, 그리고 마지막 심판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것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것은 아담이 졌잖아요. 제이 아담으로 오셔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마귀를 발로 밟으셔야 된다. 그래서 이때 마귀를 이기심으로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허리를 꺾어버렸어요. 이미 승리했다는 거죠. 이제는 예수님께서 이제 이 공, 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마귀는 계속해서 방해를 하죠. 그래서 마귀가 마지막에 선 술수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건데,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반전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오히려 마귀는 끝났다고 봤는데 그것이 바로 이사야 말씀과 그 구약의 엄청난 모든 말씀의 성취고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모든 죄를 담당하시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를 값으로 사게 되었고, 이제 정말 마귀는 참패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 우리가 시험 들지 말고요. 어, 정말 우리가 이제 삶의 자리로 돌아오셔야 되겠죠. 이제 어, 다 고향으로 돌아오시는 분도, 어, 고향에서 다시 돌아오시는 분도 있고, 다시 이제 직장 내일부터 다닐 준비도 해야 되고, 또 우리 예배도 준비해야 되는데, 우리가 일평생 살면서 어, 승리하신 예수님을 붙들고, 어, 마귀는 지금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시험하는 것처럼 우리를 시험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시험하는데 우리를 시험 안 하겠어요? 넘어지지 마시고, 돌은 돌이고 떡은 떡이에요. 돌을 떡으로 만들고 안 됩니다. 열심히 떡을 잘 모으십시오. 정직하게. 그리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로 자기 영광을 내려놓으십시오. 아, 여러분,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광을 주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 이기, 이겼었다는 것이 참으로 큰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말씀에 깨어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왜곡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들 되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남은 또 휴식을 잘 보내고 사명의 자리로 돌아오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